시골에서는 잔치를 하게 되면 그 동네에서 꼭 돼지 한 마리를 잡습니다. 그래서 제사상에도 꼭 그 돼지 머리가 올라가진 않습니까? 그래서 한 사람이 이걸 가지고 연구를 했더랍니다. 왜 하필이면 그 많은 머리 중에 돼지 머리일까? 그 연구 결과는 이렇습니다. 옛날 옛날에 한 농부가 이제 잔치를 벌이고 고기가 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늘 우직하게 자신의 일을 감당하는 소에게 물었더랍니다. 소야, 소야, 내가 잔치에 고기를 좀 써야 되겠는데 너를 좀 잡아서 써야겠다 했더니 이 우직하고 성실한 소가 대답을 합니다. 그러시죠, 주인님. 뭐 저야 한평생 주인의 밭을 갈고 수레를 끄는 몸, 또 죽어서도 다 고기로 드릴 텐데 그것이 오늘이라면 또 어떻겠습니까? 그러시죠. 그런데 주인님, 농사는 누가 짓습니까? 말이 되거든요. 살 수 없이 이제 강아지를 불렀답니다. 개야, 개야, 이제 고기가 필요한데 너라도 잡아서 써야 되겠다 했더니 이 신실한 개가 대답을 합니다. 그러시죠, 주인님. 그런데 제가 죽으면 집은 누가 지킵니까? 도둑은 누가 지키겠습니까? 말이 되거든요. 옆에 있던 고양이라는 녀석은 학습 효과가 뛰어나잖아요. 가만히 듣고 있더니 또 똑같이 대답을 했습니다. 제가 죽으면 쥐는 누가 잡습니까? 그래서 위기를 모면했어요. 이제 마지막 돼지한테 물었습니다. 돼지가 대답이 없더래요. 할 대답이 없어서 그때부터 돼지 머리가 제사상에 올라왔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헌신은 누군가를 위한 일이기 이전에 나를 살리는 일입니다. 우리의 헌신, 하나님과 교회를 위한 일이기 이전에 어찌 보면 나를 살리는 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10년 전에 한국에 귀국을 해서 이동원 목사님과 함께 아주 이렇게 식사를 오랫동안 한 2시간 정도 하면서 깊은 대화를 나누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원로 목사님이 되셨지만 그 당시에는 지구촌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계셨던 이 목사님이셨습니다. 이동원 목사님은 아시는 대로 70년대에 서울에서 교회를 목회하시다가 80년대 미국의 워싱턴 DC를 가셔서 거기서 목회를 다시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90년대에 다시 한국에 오셔서 수지에서 지구촌교회를 개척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70년대에 한국에서 목회하시고 80년대 미국 가서 목회하시면서 늘 그 70년대에 한국에서의 그 고국의 그 헌신된 성도들이 너무 그리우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80년대 미국에서 하신 목회를 뒤로 하고 90년대에 한국에 다시 나오셔서 개척을 하셨는데, 그래서 저한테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90년대 다시 한국에 나와봤더니 당신이 머릿속에 그리셨던 그 헌신된 교인들은 하나도 없더라. 다 옛날 얘기더라. 그런 줄 아시고 목사님 이제 한국 나오셨는데 잘 목회하시라 하는 그런 권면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고도 벌써 10년이 지났습니다. 상황이 많이 또 변했습니다. 물론 이 목사님의 그 전체적인 현상에 대한 말씀, 무슨 말씀인 줄 다 압니다만, 저는 지난 10년 동안, 10여 년 동안 한국에서 목회하면서 많은 헌신된 주의 일꾼들을 만나는 그런 귀한 복을 누렸습니다. 근데 간혹 좀 난처할 때도 있습니다. 특별히 미국 신학교 총장님들 오셔서 이렇게 만나뵐 때라든지, 미국인 신학교 교수님들, 또 외국의 목회자들이 오셔서 한국교회의 그 뜨거운 영성을 배우고 싶다고, 한국교회 그렇게 열심히 기도한다 하던데 그거 좀 가르쳐 주세요 하는데 제가 좀 난처합니다. 왜냐하면 그 30년대 우리가 하던 얘기인데 그거 지금 돌고 돌아가지고 그분들은 지금 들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러시는 줄 알고 얘기를 하시는데 좀 난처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본교회 여러분 뭐 듣고 보고 경험하신 대로 한 번도 교회 등록과 봉사를 권면한 적이 없습니다. 광고한 적이 없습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이미 종교사회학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모든 연구를 끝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저명한 종교사회학자들이 여러분 계신데 그분들이 이런 현상을 놓고 이미 다 연구를 마치셨어요. 한 번은 이 저명한 종교사회학자들이 모여서 세미나를 하시는데 그 세미나의 제목이 뭐였는 줄 아십니까? 이 교회를 유랑하시는, 신앙적으로 유랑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타이틀을 이렇게 걸었어요. 그들의 정체는 무엇인가? 신앙적인 노마드냐, 신앙적인 유목민이냐, 아니면 신앙적인 소비주의자냐. 이게 종교사회학자들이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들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두 부류가 섞여 있다는 얘기입니다. 신앙적인 노마드, 첫 번째. 이 신앙적인 유목민은 누구냐? 나름대로 깊이가 있는 분들이에요. 나름대로 성숙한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름대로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다 개인적인 스토리가 있거든요. 어떤 분은 깊은 고민 가운데 이 교회에 속하지를 못해요. 어떤 분은 교회에 대한 상처가 있어요. 어떤 분은 정말로 순수하게 교회를 섬겼는데 교회에 대한 신뢰를 잃었어요. 고민이 많아요. 고민이 없는 분이 아닙니다. 교회 봉사자들보다 어떤 면에서는 더 깊은 진실된 고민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떠나지는 못하고 소속되지도 못하고 교회는 나오긴 나와야 되겠는데 조용히 예배하다가 이제 갑니다. 신앙적인 노마드. 나름대로 깊이가 있는 분이에요. 성숙한 분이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행복의 극치를 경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간혹 신학교에서 신학생들을 만날 때 그런 고민들을 해요. 특별히 깊이가 있고 성숙한 신앙들이 그런 고민을 합니다. 목사님, 교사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우리에게는 왜 이렇게 반면 교사만 있습니까? 그런 고민을 해요. 목회자들을 바라보면서 존경하는 목회자를 만나보고 싶은데 반면 교사만 있고 교사가 없다는 겁니다. 그때 저는 그 신학생들을 놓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미안하지만 내가 볼 때 당신은 둘 중에 하나다. 너무 박복한 복이 지지로도 없든지 당신이 교만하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으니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그런 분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역사적인 인물이라도 좋으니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얘기합니다. 나름대로 고민이 있어요. 나름대로 성숙함이 있어요. 그분이 성숙하지 않은 신학생이 아니에요. 그러나 결론은 행복하지 못합니다. 다른 한 부류의 사람들은 신앙의 소비주의자들이에요. 그저 이 신앙의 유목민들과 소비주의자들이 좀 다릅니다. 신앙적 이 소비주의자들은 깊은 고민이 없어요. 그저 그냥 마트에서 물건 하나 사가지고 나오듯이 내가 필요할 때 내가 필요한 것만 얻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런 신앙적인 소비주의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의 고민은 신앙적인 노마드만큼 성숙되어 있지 않아요. 그런데 종교사역자들은 이 두 부류가 섞여 있다는 겁니다. 그들의 고민도 다 이해가 되고 그러한 현상도 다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모든 현상이 다 이해가 되고 그 고민이 다 이해가 된다 해도 변치 않는 결론이 남아요. 두 부류 다 행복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고민이 깊고 절박하고 그 고민이 순수하고 그 고민이 성숙하다 하더라도 신앙적인 노마드도 결국은 행복의 극치를 경험할 수 없고 신앙적인 소비주의자들도 별 문제 없어 보입니다. 편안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들 역시 행복의 극치를 경험하지 못한다는 데는 결론이 동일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친히 해주신 말씀입니다. 여기 한 사람의 종이 있습니다. 주인의 밭을 갈고 양을 치는 그런 종입니다. 하루 종일 열심히 일했습니다. 온종일 밭을 갈았습니다. 온종일 양을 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이 종을 주인이 어떻게 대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대해줄 때 행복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만약 오늘 참 수고가 많았다고, 여기 앉으라고, 내가 따뜻한 밥을 지어주겠다고. 이 종 과연 어느 만큼의 행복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조그마한 행복은 있겠지요. 보상이 있고 칭찬이 있으니까는요. 작은 기쁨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종의 행복은, 그의 충성은 다른 데 있습니다. 하루 종일 밭을 갈고 양을 치고 땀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이 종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주인의 음식을 다시 준비하고 예비해야 됩니다. 또 잡수실 때는 그 옆에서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그대로 수종을 들어야 됩니다. 그런 일을 다 행한 후에 비로소 밥 한 술을 뜰 수 있습니다. 자, 자고로 이 종의 마음의 수준에 따라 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명한 대로 행했다고 종에게 살해하겠느냐. 이거 여러분 심각한 얘기 아닙니까? 해도 너무하신 말씀 아닙니까? 거의 인권 탄압 수준 아니에요? 아무리 주인이라도 이렇게 쌀쌀맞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내가 수고한 건 맞잖아요. 내가 땀 흘린 건 맞잖아요. 밭을 갈았잖아요. 양을 쳤잖아요. 또 음식도 준비했잖아요. 주인에 대한 은혜를 모르는 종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심한 말입니다. 세상에 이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명한 대로 행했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아니, 팁이라도 손에 쥐어주면서 하시는 말이면 몰라도 이렇게 함부로 할 수 있는 말입니까? 하지만 그가 만약 충성된 종이라면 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참으로 은혜를 아는 종이라면 그는 지금 지극히 무한한 감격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내가 이 귀한 주인을 모시고 있어요. 이 주인을 위해서 나는 온전한 충성을 다하고 있어요. 그분을 섬길 수만 있다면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습니다. 내 잔이 넘칩니다. 아무것도 바라고 싶지 않아요. 밭을 쳤고 양을 쳤습니다. 또다시 음식을 준비하고 옆에서 수종을 듭니다. 하지만 이 기회가 너무 기쁜 겁니다. 충성된 종에게는 짜증나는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그는 행복의 극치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주인에게 최고의 정성과 마지막 땀방울까지 다 바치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보상과 칭찬 전혀 기대하지도 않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일하라고 기회 주신 것 그 자체가 너무 감사해요. 오늘 이 이야기를 예수님 들려주시면서 결론적으로 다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옛날 이야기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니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고백하는 이 종, 여러분 정말 무익한 종입니까? 이런 유익한 종이 어디 있습니까? 나는 무익한 종이라 고백하는 이 유익한 종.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이야기가 바뀌어져서 주인이 너는 무익한 종이라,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지죠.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할지니라.
우리 교인 중에서 송도예수소망교회 역사를 제일 잘 아시는 교인이 한 세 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누군 줄 아세요? 궁금하시죠? 그분들은 세 분의 청년입니다. 정확하게 만 5년 전 매서운 겨울바람이 불던 날 이곳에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저랑 처음으로 이 자리에 함께 왔던 청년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교회에서 늘 가장 먼 지역에 살면서도 지금도 교회 구석구석 남 모르는 일들을 맡아서 찾아가면서 교회를 섬깁니다. 이제는 시집도 가고 장가도 가야 되는데 하여튼 이 세 분의 청년, 송도예수소망교회 어떻게 목회할 건지 제일 먼저 많은 이야기들을 나눈 지체들입니다. 교회 시작하기도 전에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가 될 것입니다. 원칙을 세웠으니까는요. 그리고 그걸 천명했으니까는요. 교인 한 명도 없이 예배 첫 예배도 드리지도 않았는데 우리 송도예수소망교회는 이런 교회가 될 것입니다 하고 청년들하고 동영상 찍고요. 그걸 그대로 홈페이지를 만들었어요. 그게 정확하게 만 5년 전 얘기입니다. 교회 시작하기 전에 2009년 11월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개인적으로 그분들을 잘 모르셨죠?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 모르게 일했거든요. 고마운 분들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런 자세, 어떻게 무익한 종이겠어요? 유익한 일꾼이죠. 하루는 돼지가 이만큼 입이 나와서 친구인 소에게 하소연을 하더랍니다. 소야 소야, 내 얘기 좀 들어보라고. 난 너무 억울하다. 너나 나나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소고기다 돼지고기다 그냥 뭐 다 잔뜩 그냥 먹어 제끼는데 그렇게 잘 가리지 않고 잘 먹더만 너에게는 왜 우직하고 충성된 소라 그러고 왜 나를 얘기해서는 꼭 돼지 같은 욕심 많은 돼지라고 얘기하느냐? 이거 억울해 죽겠다 하면서 하소연을 하더랍니다. 입이 이만큼 나온 돼지에게 소가 그저 한마디를 해주더랍니다. 돼지야, 네 말이 맞지. 네 말 틀린 거 하나도 없다. 너나 나나 죽어서 다 모든 것을 주지. 그런데 너는 죽어서만 주지만 나는 살아서도 준단다. 멍에를 메고 밭을 매기도 하고 무거운 수레를 끌기도 하고 너는 죽어서만 주지만 나는 살아서도 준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어서만 주지 말고 살아서 주세요. 딘 마틴이 부른 유명한 팝송이 있습니다. 팝송 좋아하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거예요. You are nobody. 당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시작되는 가사입니다. 그 가수가 이렇게 노래해요. You are nobody until somebody loves you. 누군가가 당신을 사랑하기 전까지는 당신은 아무런 사람도 아닙니다. You are nobody until somebody cares for you. 누군가가 당신을 아끼기 전까지는 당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런데 이 가수가 노래하다가 나중에 되면 이 가사가 완전히 180도로 바뀝니다. 완전히 다른 노래를 합니다.
그러니까 딘 마틴이 이제 나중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You are nobody. 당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You are nobody until you love somebody. 당신이 누군가를 사랑하기 전까지는 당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You are nobody until you care for somebody. 당신이 누군가를 아끼기 전까지는 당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설교와 같은 노래를 그가 불렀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 산다는 것, 그를 위한 일이기 이전에 나를 살리는 일입니다. 그때 비로소 내 존재의 의미가 주어지니까는요. 2002년도 월드컵 때 우리나라가 다 들썩들썩거렸죠. 저는 미국에 살 때인데 특별히 그 스페인과 4강전 하는 날 아주 부득이하게 제가 제 아내랑 미국 콜로라도주에 있는 덴버라고 하는 시에 출장 중이었습니다. 한국도 난리가 났지만 미국에 있는 이민사회들도 길거리 응원하고 아침부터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런데 이 콜로라도 덴버에 갔더니 월드컵 열기가 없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 축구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하다못해 제가 묵고 있는 호텔에도 월드컵 TV 중계를 안 하는 거예요. 큰일 났어요. 경기가 그쪽 시간으로 밤 12시 넘어서 진행되는데 낮에부터 옆에 호텔 옆에 호텔 군데군데 물어봤는데 다 안 해준다는 거예요. 나 이거 별로 사람들 다 축구에 관심이 없으니까 이거 야단났어요. 꼭 봐야 되겠는데. 그래서 나름대로 혼자 고민 고민하고 머리를 쓰다가 생각해낸 것이 영국 사람들이나 독일 사람들이나 브라질 사람, 미국이지 뭐지만 하던 여기 좀 모여 있으면 그 사람들은 축구를 좋아할 텐데. 그래서 제가 수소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덴버에 브리티시 에어라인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영국 승무원이 묵고 있는 숙소를 찾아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laughs> 물어물어서 찾았습니다. 근데 이 덴버의 Old Downtown이요, 어떻게 생겼냐면 한 2km 넘게 쫙 길이 열려져 있고요. 요 사이에 이제 옛날 전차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그러니까 그 양쪽 길을 사람들이 걷고 택시도 없어요. 걷고 양쪽 옆에 이제 식당이라든지 호텔들이 쫙 있는데, 제가 묵고 있는 호텔은 이쪽 제일 끝이고 그 영국 항공사 승무원들이 자고 있는 묵고 있는 호텔은 저 맨 끝이에요. 그러니까 알아보니까 다 뒤졌더니 그 호텔은 호텔 로비에 TV가 있고 월드컵 그 채널이 나온다는 거예요. 제가 밤 12시를 넘어서 제 아내는 그때 이제 아이를 배서 임신 중이었습니다. 배가 이만큼 나왔으니까 밤 12시니까 관심이 없죠. 저 혼자서 이제 그 먼 길을 갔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로비에 영국인들이 모여가지고 TV를 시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코리아, 스페인 그러면서 전반전을 보는데 점수가 안 났잖아요. 재미가 없으니까 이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객실로 잠자러 올라가는 거예요.
그 넓은 호텔 로비에 저기 이제 시간은 새벽 3시, 4시 넘어갑니다. 그 호텔 벨보이만 있고 저 혼자 남아가지고 저는 막 손가락 깨물면서 홍명보 승부차기까지 막 그렇게 봤어요. 여러분, 국가대표 축구선수 23명, 23명의 젊은이들이 나라를 들었다 놓았다 하던데요. 왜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에서 10명의 의인을 찾으셨는지, 예수님께서 그의 사역의 운명을 그를 따르던 수많은 무리에게 두지 않으시고 12명의 제자들에게 두셨는지 어렴풋이 알 것 같습니다. 12명이 목숨을 바치니까 세상이 바뀌었어요. 잠언 14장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을 수 있는 유익은 얻지 못하느니라. 교회 생활 부담 없이 상처 없이 깨끗하게 하시려고 하는 분들 계세요. 죄송하지만 똑똑한 바보들입니다. 소가 없으면 구유가 깨끗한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러나 구유는 아무리 깨끗해도 소의 힘으로 얻을 수 있는 유익은 얻지 못합니다. 깨끗한 구유 때문에 손해보는 똑똑한 바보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은 막연히 많은 것을 가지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사람을 정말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죽을 수 있을 만큼 사랑하는 사람과 내가 목숨을 걸 수 있을 만큼의 일을 만나는 겁니다. 그때 행복해집니다. 행복한 삶을 살려면 죽을 만큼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모든 것을 다 주어도 아깝지 않는 그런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그러셨잖아요. 당신들 옷 변변히 사입지 못하고 아이들 뒤치다꺼리 하느라고 온 정신 다 쏟고 살았던 엄마들 행복했습니다. 자기 몸대로 사고 싶은 옷 사 입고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는다고 해서 행복한 것 아닙니다. 자기는 못 입고 못 먹어도 열심히 벌어 먹이고 입힐 사랑하는 가족이 있다는 거, 이거 행복이죠. 그래서 바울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자신이 지금 전제와 같이 부음이 되었다. 자신이 지금 이제 생명이 다하는 마지막 편지에서 디모데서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신의 온 생애를 돌아봤더니 새끼 밥 먹으려고 했던 생애가 아니라 긴 제사와 같다는 거였어요. 여러분, 전제라고 하는 제사는 제사 중에서 제일 긴 제사입니다. 제일 복잡한 과정을 걸치는 제사예요. 맨 마지막에 이제 제사장이 들어와서 제물에 포도주를 부으면 모든 게 끝나는 그런 제사입니다. 전제와 같이 부음이 되었다. 자신의 삶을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사랑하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헌신하여도 그것이 우리에게 행복이 되거늘, 하물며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께 온전한 헌신을 하며 사는 사람들의 삶이 어찌 행복하고 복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잘 믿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왕에 믿는 예수라면 열심히 믿는 것이 좋겠습니다. 깨끗한 구유도 좋지만 소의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이건 하나님과 교회를 위한 일이기 이전에 여러분 자신을 위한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 여러분 앵벌이 하시는 못된 주인 아니잖아요. 노동력 착취하시는 못된 고용주가 아니잖아요. 행복의 길을 찾고 있으나 그 길을 찾지 못해 오늘도 헤매이고 있는 영혼을 향해 오늘 주시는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행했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다 행한 것뿐이니라 할지니라. 여기에 오늘도 시들어가고 있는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복된 길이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원컨대 똑똑한 바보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가 없으면 구유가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을 수 있는 유익을 얻지 못한다 하셨는데, 주님, 사랑하는 자녀들 위해 헌신하여도 그것이 우리에게 행복이 되거늘 하물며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께 온전한 헌신을 하며 사는 삶이 어찌 행복하고 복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주께서 주신 말씀, 시들어가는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주의 복된 길임을 아오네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다 행한 것뿐이니라 할지니라 하는 이 말씀을 자 받아 행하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닫는 지혜자로 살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